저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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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저거야?
이거 형.
승환아, 이따 봐. 이따 봐.
자, 일단 조태양과 정태영이 너희는 다시 돌아올 거라고 우리 무시했지만 절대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노숙을 하더라도 마카오로 가겠습니다. 다 오긴 왔는데 아직 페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10시 반 막차라고 있어?
있다 있다. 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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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리.
있어? 저게 지금 현재 시간 10시 반이고 10시 반 막차라고 했지만 11시가 막차인 듯하여 빠르게 뛰어서 페리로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much is it?
You pay the credit card.
오케이.
Yeah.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Have a nice day. 그래서 4층으로 가야 된다고 하는데 계단으로 가면은 힘들겠죠?
4층 4층.
근데 지금 힘든 거 따질 때가 아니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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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거기 있어?
간다 마카오.
절대로 절대로 돌아가지 않겠다. 이 새끼들 돌아올 줄 알았어라는 꼴을 절대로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마카오 가서 호텔 가가지고 바지 벗고 누워있는 사진 찍어서 보내줄 거예요. 태양이 형이랑 태양이 형.
확실한 건 내가 페리를 못 타도 여기서 호텔을 묵은 다음에 마카오에 간 척할 거야. 어? 뭐야? 맞아? 왜 화장실인데?
내려가. 여기다. 11시 11시.
아,
Hi, two people to Macau.
two people.
Macau.
Yes.
Yes.
PM LK. 아, 저기다. 우리 맨 앞인데? <laughs> 여기서도 1등석이야? 아무튼 탔습니다. 가보죠.
텐션 안 나와.
저희는 일단 마카오에 도착을 했고 페리가 멀미를 할 줄 알았는데 너무 잘 자가지고 버스 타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내린 다음에도 한 15분인가 걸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습니다. 택시 기사님이 안 보이시네? 아, 이분한테 물어보면
나 이렇게 남자랑 호텔 오는 거 거의 처음이네.
카지노는 괜찮아. 둘 다 카지노에 미친놈들이구나 하겠지. 오케이.
Thank you. Have a nice day.
Okay.
오케이.
Have a nice day. 저희는 일단 호텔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바로 앞에 카지노가 있네요. 확실히 근데 호텔이 예쁘다.
여기 좋은데요? 유명해.
그러게, 좋네.
갑시다.
아우, 방 좋네. 호텔 view가 아니네요.
아니네.
자, 이제 저희는 느지막한 마카오 일정 시작하려 합니다. 저희가 오늘 가볼 곳은요, 계획은 일단 없고요. 맛있는 데 가야죠 뭐. 먹을 데 있나?
일단 JW 메리어트 호텔에 얼반 키친이라는 뷔페 가려고 합니다.
근데 예약을 안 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보이시면
애기들 거랑 비키니 입은 애들은 없네요.
예? 저희가 먹으러 온 곳이 이제 도착을 했는데 아까 숙소에서 봤던 황금성이 JW였네. 그러니까
바로 앞이에요.
야 이게 제일 맛있다. 에그타르트를 정말 사랑하는 저로서는 환상이네요. 아니, 도대체 뭘 드시는 거죠? 예? 한마디 해주세요.
이게 진정한 사내입니다.
저희는 일단 밥을 다 먹고 지금 베네시안 호텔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싱가포르의 그 이름 뭐지? 이름 뭐죠? 아, 마리나 베이 샌즈 아래에 쇼핑문화센터 있거든요.
마리나 베이스.
그런 느낌으로 뭘 해놓지 않았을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진짜 자본이 위대하다는 게 느낍니다. 보면은 와, 씨. 이걸 어떻게 구상했을까? 대단하다. 자라 구경 왔는데 혼자라 맞네요. 트럼프록 아니신가요?
Make America Great Again. Fight, fight, fight!
여기가 아무래도 마카오에서 좀 홍콩 같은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오, 그래도 좀 뭐랄까 좀 있네, 있긴 있다.
육포. 육포가 유명한 나라인 만큼 길거리에 육포가 되게 많네요. 말린 고기들이.
그 롯데백화점 막 신세계백화점 이런 데도 그 유명한 거 하나 홍콩 비엔첸인가?
맞아 맞아. 저런 비슷한 거 하나. 맞아 맞아.
그
오, 에그타르트다.
local 에그타르트 맛 한번 봐볼까?
몇 얼마냐? 작은 거 50달러네. 이쪽은 다 cash only 같은데?
Thank you.
저희가 가는 곳은 이자카야 술집 같은 데인데 그냥 local보다는 네이버에서 제일 먼저 위에 상단에 나오는 거 한번 가보자 해서 가고 있는데요. 어? 여긴가?
아니야.
아니지. 뭐 저희가 가는 곳은 일단 원래 또 한국인이 가성비의 민족이기도 하고 굉장히 또 맛집을 잘 찾거든요.
어, 홍대.
홍대가 있네요. 홍대.
홍대.
우리 홍콩 왔는데 홍대를 왜 와?
그래도 같은 홍씨잖아.
아, 완전 이자카야 느낌이네.
사람 많은데.
굉장히 일본적인 이자카야 느낌이고 뭐 한번 괜찮을지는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아, 이거 참치, 참치.
이상한 게 나왔는데요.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라고 이거?
참치.
참치야?
맛있어요?
또 이런 여자친구 손이 안 돼. 홍콩 아줌마다, 홍콩 할머니다.
One, two, one, two, 아.
이게 중학교 앞에서 뭐 하는 짓입니까? <laughs>
하나 타볼까요?
타볼까? 여기 버스가 있는데 어디 가는지 모르는 거거든요? 한번 타볼까 생각합니다. 비자 카드면 살 수 있잖아.
비자 카드면 탈 수 있지 않나? 찍으면?
저거 뒤에 거 타보자.
뒤에 거 타볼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지켜? 일단 여기 앉아있자. 실패. 버스 타기 실패. 아이스크림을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못생겼어? 원래 못생겼나?
응? 어떠신가요? <laughs> Good? 아니야?
So so.
썼어? 맛은
불량식품 맛.
진짜 그 망고 불량식품 아시죠? 망고 불량식품 맛? 그거를 좀 뭐가 없어 보이는데? 일단 모르는 여성분이 갑자기 말을 거셔서 이분의 hot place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hot place. 되게 인싸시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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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fine.
일단
카메라 조심하라.
어울리는 척 하다가
딱 봐도 취했어요.
많이 취하신 것 같아요. 일단 열로 이렇게 가가지고 도망치죠.
We are going to Yeah. Thank you.
이렇게 빨리 빨리 도망치자.
여기로 가자.
교통법규 따위 생각하지 않는 우리 윤원상 씨의 모습 바로 먼저 지켜보시죠. 진짜 ugly Korean이네. 자, 아씨 힘들어. 아리랑은 뭐 하는 데인지 한번 볼게요. 오랜만에 보는 한국 음식들이네.
사장님, 한국인들 많이 가는 술?
에스타도 스타디움 스타디움.
Credit card also.
알았어.
네, 형 여기 찍어요.
뭐야? 오, 되게 특이하네. 오, 깔끔하다요. 근데 진짜 타는 사람이 별로 없다. 늦어서 그런가? 오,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엄청 작다.
Thank you.
여기 Japanese bar. 여기가 호텔 수영장인데 아 너무 이쁘더라고. 와 씨.
좋네요.
저희는 재밌게 놀고 이제 호텔로 들어가서 나머지 좀 정리하고 술 한잔하러 갑니다. Adiós. 갑시다. 갑니다. 우후! 와우! 씨. 오, 왜 이렇게 빨라? 으아!